반갑습니다. 빠른매매가 예상되는 계획관리지역의 자연취락지구 땅 백칠십칠 평입니다. 지목이 대지입니다. 먼저 저희 린린부동산티비를 이용해 주셔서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벨은 저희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소재지는 전라남도 장흥군 용산면 상금리입니다. 지목은 대지의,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의 자연취락지구로 나오고 있습니다. 땅의 면적은 백칠십칠 평 정도 됩니다. 백칠십칠 평. 이 하우스까지 다 포함되어 있는 그런 땅이고, 지목이 대지의 계획관리지역의 자연취락지구라서 건폐율은 육십 퍼센트입니다. 우리가 자연취락지구가 들어가면 계획관리지역만 있으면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인데 자연취락지구가 포함이 되면 건폐율이 육십 퍼센트로 늘어납니다. 이종주거지역하고 맞먹는 건폐율입니다. 우리가 백칠십칠 평이니까 백 평을 기준으로 잡으면 바닥 면적을 육십 평으로 앉혀가지고 백이십 평까지 건축이 가능합니다. 근데 백칠십칠 평이니까 거의 뭐 바닥 면적을 한 백 평까지 앉을 수 있는 그런 면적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층으로 이백 평까지 집을 지을 수 있는 아주 멋진 땅입니다. 그리고 지목이 대지라서 행질 변경 비용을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행질 변경 비용은 공시지가의 평당 공시지가의 삼분의 일 그 정도 수준으로 나옵니다. 아주 많이 나옵니다. 알고 보면 작게 나오는 금액이 아닙니다. 전이나 답이나 임야 같은 경우는 행질 변경을 하셔야만이 나중에 차후에 건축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 땅은 지목이 대지로 행질 변경이 되어 있기 때문에 행질 변경 비용을 절약할 수가 있고, 여기서 장흥군청까지는 직선거리로 구 킬로미터에서 십 킬로미터 사이, 뭐 승용차로 한 십오 분 그 정도 소요되리라고 생각이 들어지고, 바닷가까지는 한 이 킬로미터 정도, 아 죄송합니다, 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뭐 한 십 분 정도 승용차로 뭐 그 정도 거리에 바닷가도 있고, 또 장흥군청도 그렇게 멀지 않고, 또 주변에 해모시설물 없고 지목이 대지인 땅. 예전에 평당 이십오만 원을 받으려고 했습니다. 그러면 거의 한 사천오백만 원 수준입니다. 그 사천오백만 원 수준에서 한 오천만 원 가까이 되는 땅이었는데, 이번에 소유주께서 부산 계시는 분인데 마음 비우고 매도하는 매도 금액입니다. 몽땅 이천오백만 원. 어, 소유주께서 마음 비우고 이번 기회에 뭐 정리를 하자 싶어 가지고, 지금 앞에 하우스가 보이는데 지금은 하우스가 없습니다. 가보시면 지금 이거 위성으로 보여주는 그런 내용이라서 지금은 하우스가 없고 지금은 그냥 밭으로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우스는 철거를 했습니다. 철거를 했고 지금은 밭으로 사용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은 참고를 하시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집니다.
전라남도입니다. 장흥군. 이 물건 정말 괜찮은 물건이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무너지고 마을 회관도 가깝고 정자하고도 가깝고, 그리고 지목이 평지, 지목이 대지고 땅의 모양도 평지라서 차후에 건축을 하시든가 할 때도 아주 용이하게 건축할 수 있겠다 싶습니다. 농막 허가도 가능합니다. 농막도 한 설치했다가 차후에 건축을 하셔도 괜찮고, 딱 전원주택 한 채 지으시고 생활하기 딱 알맞은 그런 크기의 면적입니다. 백칠십칠 평. 그냥 전원주택 한 삼십 평 정도로 짓고 나머지는 텃밭 꾸미시고 또 유기농 채소 가꾸고 하면서 자연과 함께 힐링하는 것도 아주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지는 놓치기 아까운 전원주택 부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을 회관 옆에 아스팔트 포장도로 잘 접해져 있는 땅, 전기도 바로 옆에 있습니다. 옆에 있고 상수도도 바로 연결하기 용이하도록 다 앞에 바로 앞 도로에서 다 인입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물건 금액 대폭 내렸을 때에 꼭 하나 장만하시길 바랍니다. 오른쪽 상단에 전화번호 있습니다. 그쪽으로 전화하시면 담당자께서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벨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 알람벨을 눌러 놓으시면 저희 부동산에서 방송하는 부동산 정보를 실시간으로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건강하시고 가정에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